오늘은 아들하고 함께 올라왔어요. 예, 제가 무릎이 그렇게 시원찮아가지고 하체가 좀 부실하거든요. 예. 그다음에 이거 해봤지?
음.
어, 그래서 안 새게 거기 구멍 있는데 새지 않게. 그렇지. 이게 어, 삼월 초까지밖에 먹을 수 없고, 어? 그다음에 기억해놔.
음.
그리고 이, 이 나무부터 밑으로 네 개, 네 그루 총. 그 다음에 저쪽 밑에 세 그루 어디 있는지 다 알지?
음.
어. 그리고 혹시나 나무를 보고 모르겠거든 이렇게 그 작년에 뚫려있던 구멍들을 보면 돼. 그러면 이게 고로쇠 나무구나, 예?
음.
알게 되고, 저 위쪽으로 수백 그루의 나무가 있어. 고로쇠 나무가.
음.
그건 우리 거야 아니야. 주인이 따로 있어.
음.
그러니까는 여기에 있는 것부터 일곱 그루만 채취를 하는 거야.
음.
응. 지금은 아빠가 이렇게 침 맞아가면서 이렇게 고로쇠물을 받으러 다니고, 산에 올라오면 기분이 좋고 일단, 응? 그리고 고로쇠물도 매일 먹는 게 좋고 하니까, 그리고 나눠주기도 하고 해서 하지만, 아빠가 무릎이 더 아프면 수남 네가 해야지. <laughs> 오케이?
음.
음. 우리 아들 잘하네. 응?
음.
그리고 산에 와서 이렇게 물소리 듣고 좋은 공기, 아, 밑에도 좋은 공기구나. 어, 그럼 좋아. 응? 너 이제 고등학교 되면 도시 생활 할 텐데 아마 막 날 더워지고, 예, 막 그 아스팔트 냄새에다가 막 매연에다가 막 그런 거 맡으면 여기 진안에 오고 싶어질걸?
음.
그러겠지?
음, 어차피 와야 되잖아.
<laughs> 뭐 안 온다면서 여자친구 생기면 뭐 안 올지도 모르지.
아니, 수- 수업 때문에 와야 되잖아.
아, 그렇구나. 그 여자친구랑 같이 와. 어? 이 좋은 데는 같이 나눠서 써야지.
됐어.
그지? 응. 아들은 고로쇠물을 받고 있고요. 잠시 한 일 분, 이 분? 이 봄이 오는 계곡 물소리, 시원한 계곡 물소리 들려드릴게요.
꿈꾸는 섬 뒷산이 높이가 천백사십오 미터예요. 그리고 이 물이 섬진강으로 흘러드는데 엄청나게 높은 곳까지 물이, 계곡이 이어져 있어요. 그래서 아무리 가물어도 여기 있는 물이 끊이질 않아요. 그 바위산인데 물이 이렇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 산이 다 바위예요. 돌이라고 보면 돼요. 전부 다 돌산. 예. 계곡물소리 정말 시원하죠? 그리고 중요한 건 수남아, 잊지 말고 이걸 채취가 삼월 초까지라고 그랬지?
음, 어,
그게 끝나면 저 호스랑 저기 박혀있는 거 있지? 채취 도구들.
어,
그걸 다 뽑아줘야 돼.
어,
다 뽑아주면은 저렇게 살이 다 차거든? 이렇게 보면은 구멍이 다 막혀있지?
아, 어, 어,
응? 이렇게 살이 다 찬단 말이야. 근데 안 뽑아주면 살이 안 차. 응? 그럼 나무한테 고맙게 잘 얻어먹고 나쁜 짓 하는 거 되니까 꼭 뽑아줘.
응, 응, 응,
그게 몇 년 후가 될지 모르지만 <laughs> 아빠 무릎이 썽썽하니 잘 다니게 돼야지 네가 편하겠지?
응,
응. 수남아, 여기 이거 잘 봐봐. 이 나무 가까이 가서 봐봐.
응.
위에 꼭대기 그게 두릅나무야. 그게 이제 곧 있으면 순이 나 올라오거든? 그러면 두릅나무가 또 어디에 있어?
요거랑.
그리고 또
요거?
그렇지. 이 밑으로 쭉 두릅나무가 있고, 저 위쪽으로 봐봐.
어디?
저 위쪽으로도 오른쪽 편으로 두릅나무들이 쭉 있거든?
아, 아,
어? 그러니까 그걸 알고 있으라고.
음, 음.
알았지? 어. 나중에 네가 혼자 와서도 딸 수 있게. 응?
이걸 오겠다.
<laughs> 아빠가 따는 거 주말에 오, 나오면 오, 전주, 아니, 전주에서 여기 오면 아빠랑 같이 한번 따보자.
어, 오케이.
어, 배워야 돼, 이런 거. 산속에서 또 생존하려면. 그게 뭐야?
이거 뭐, 뭐야, 이게. 동굴이지.
덩굴이지?
어,
그게 다래덩굴이야. 저 하늘로 쭉 감고 올라갔지?
음.
어? 이 다래 순이 엄청 맛있어. 그리고
순이는 크기 전에 나오는 거 아니야?
그러지, 저기 위에서 이파리가 나오거든? 그래서 이게 다래 순은 따기가 정말 힘들고 일주일밖에 못 따.
그러니까 이거,
이건 바로 없애져서 못 먹거든?
그러니까는 기억을 해놓으라고. 이 달의 순, 달의 순도 사월 말 정도?
언제 따는데?
물론 아빠도 그 정확한 날, 그 해마다 날짜가 다르니까 어 이게 그 물 오르는 거 보고 따로 와야 돼.
어. 저 위에 있는 거 어떻게 봐?
나무 올라가서 따지 뭐.
와.
<laughs> 다래순이 정말 맛있어. 그리고 여름에 있지.
어.
이게 다래가 익으면 밑으로 떨어지거든?
응.
그러면 산에 가다가 다래 이게 키위 쬐 까는 것처럼 보여.
응.
녹색으로, 연두색으로.
응.
그거 주워 먹으면 정말 맛있어. 갈증도 없어지고. 그리고 어, 지쳐있을 때 그걸 먹으면 당분이 높아가지고 금방 힘이 나. 그러니까 뭐 산속에서 길을 잃었다거나 뭐 그랬을 때는 이 다래를 주워 먹어라.
음.
알았지? 덩쿨 잘 보고, 덩쿨 밑에는 반드시 다래가 떨어져 있어.
음.
여름에는. 어, 그래.
음.